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 편집 세 번째 시간인데요. 첫 번째 시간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컷 편집하고 그 다음에 영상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렸고, 두 번째 시간에는 fade in, fade out, 그 다음에 교차 dissolve. 네, 세 번째 시간 같은 경우는 그 저번 시간보다는 지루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영상 편집을 배우셨을 때 재밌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해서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부분은 짧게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시간 같은 경우는 영상에서 자주 쓰이는 단축키들과 사소한 것들까지 세세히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지루하시더라도 꼭 보셔서 나중에 자신만의 영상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프리미어 프로 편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미 영상을 세팅해 놨고요. 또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대로 마우스 맨 왼쪽 창에 프로젝트 창에 영상 두 번째 창 마우스 두 번 클릭하셔서 영상을 불러와 주시고요. 아니게 되면 폴더에서 여러분들이 영상 편집을 할 거를 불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오른쪽 드래그 했는데 이렇게 화면이 안 보이고 지금 소리만 이렇게 갑자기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영상을 선택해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했을 때 지금 영상이 안 보이고 소리만 이렇게 보이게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 영상이 진짜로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까지 같이 불러오려면은 여기 보이는 맨 왼쪽 A1, V1 이거를 활성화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아까 활성화되어 있지 않았고 이거를 선택해서 활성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해주시면은 영상이 보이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영상으로는 따로 교육하진 않을 거기 때문에 컨트롤 Z를 해서 다시 되돌리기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 음악을 이용해서 같이 영상 편집을 하시려고 하신다면은 영상 소리가 너무 크다 하면 너무 크다, 이거 좀 소리 좀 줄이고 싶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은 이 소리창만 선택을 하셔서 오른쪽 마우스 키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오디오 gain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gain 조정하고 gain 설정이 있는데요. 마이너스 20으로 딱 설정하겠습니다. 좀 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30을 설정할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은 여기 아까까지 마이너스 20에서 추가로 마이너스 50이 설정이 되기 때문에 그냥 마이너스 10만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 추가했던 마이너스 20 플러스 마이너스 10 해서 마이너스 30이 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여러분들께서 좀 너무 높다 생각하신다면은 여기에서 마이너스 30 데시벨 이렇게 설정을 하셔도 되십니다. 저는 마이너스 30을 했지만 딱히 규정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소리를 여러분들께서 맞게 설정을 해주신 후에 계속 조정을 해서 어떤 게 맞는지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영상에 보이시게 되신다면은 여기 이렇게 도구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만약 여러분들께서 되게 많은 클립들이 있어요. 근데 좀 여기 사이에다 뭐 영상을 넣고 싶다 하신다면은 이 영상을 드래그를 전부 다 해야 되는데 드래그 할 필요 없고 이걸 선택해서 쭉 드래그 해주시면 되십니다. 그러면은 이 2호에 있는 것들이 다 선택이 돼가지고 이쪽으로 다 뒤로 이동되기 때문에 나중에 영상 편집을 할 때 되게 클립들이 되게 많아진다고 하면은 이거를 꼭 이용해서 편히 편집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선택 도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든지 이것들을 하나 이용했으면은 선택 도구로 이용하셔야지만 이것들이 기본으로 하나하나씩 설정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잔물결 편집 도구, 아까 이거는 따로 굳이 단축키를 아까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것까지는 굳이 알 필요는 없으시고요. 그 다음에 자르기 도구인데 이것도 그냥 컷 편집이십니다. Shift C를 한 거랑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이 한 클립이 있는데 자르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무수히 잘라낼 수 있습니다. 그냥 이거를 이용해서. 근데 이미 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Shift C라고. 그래서 이걸 다 없앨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Delete 키를 저는 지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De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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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ete. Delete를 이용해서 없앨 수도 있고요. 컨트롤 Z를 해서 다시 되돌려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편집할 때 이걸로도 이용을 할 수 있고 단축키로도 이용할 수 있다는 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밀어넣기 도구 같은 경우는 잘 되게 안 쓰이기 때문에 굳이 알아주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핀 도구도 있는데 이거는 마스킹, 또 다른 고급 효과도 있어서 이건 넘어가 주시고, 손 도구 딱히 이용하는 데는 필요 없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문자 도구 T, 이거 같은 경우는 영상에다가 지금 보시게 되는 글자를 이렇게 쓰게 되는 건데요. 글자 하나 써보겠습니다. 글자에서 안녕하세요. 글자를 이동하려고 해도 뭐 이렇게 붉은색이 뜨시게 되는데 저는 일부러 클릭한 거기 때문에 인 것이고요. 여러분들은 클릭하지 마시고 클릭하셨으면은 한번 클릭당 컨트롤 Z 되돌리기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은 저는 컨트롤 Z를 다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딱 글 쓴 시점으로 되돌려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했으면은 선택 도구 눌러주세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글자 쓰신 거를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꼭 참고해 주세요. 보통 처음에 배우시는 분들이 이거를 잘 이해가 안 되십니다. 그냥 글자 쓰고 바로 이동하면 좋은데 왜 안 되냐, 좀 불편할 수 있지만 이거가 프리미어 프로가 원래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글자를 써주셨으면은 무조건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이동이 가능하다. 뭐든지 뭐를 했으면은 뭐든지 영상을 이제 잘랐고 이 영상을 또 지우고 싶다 하면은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선택을 하고 delete 이렇게 해야 한다는 점, 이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만 아셔도 보통 영상 편집하는 데는 영상 편집하고 이해하시는 데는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를 선택했고 저희가 이미 생성했던 자막 레이어가 있는데 여기에서 아까 생성했던 레이어를 선택하고 또 T를 누른 채 자막을 반갑습니다를 써보겠습니다. 아까처럼 또다시 이것을 이동시키려면은 선택 도구로 눌러주신 다음에 이동을 시켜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만약 이걸 이동을 시키려고 할 때 두 개가 이거 한 개의 자막바로, 한 개의 자막 레이어로, 한 개의 레이어로 이 두 개가 되기 때문에 편집할 때는 되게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영상이 선택이 되지 않은 상태로 영상 선택을 풀고 그 다음에 또다시 T 해서 또다시 한 개가 생성되도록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야지만 안녕하세요가 끝나고 그 뒤에 바로 반갑습니다를 바로 여러분들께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영상 편집을 할 때 아, 이건 좀 복사하고 싶다 하면은 컨트롤 C, 컨트롤 V 하셔도 되십니다. 근데 다만 컨트롤 C, 컨트롤 V보다는 그냥 Alt를 누른 채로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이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걸 이제 반갑습니다 선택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Alt 눌러서 복사해 주세요. Alt 복사, Alt 복사. 이 소리도 Alt 눌러서 복사, Alt 눌러서 복사, Alt는 복사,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 컨트롤 Z를 다시 해가지고 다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Z 해가지고 다시 되돌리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너무 되돌렸다 하면은 컨트롤 Z를 눌러주셔도 되시는데 이거가 무조건 만능은 아니기 때문에 이 효과 키가 안 먹힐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 단계다 너무 10번 효과를 줬고 10번 다 되돌리고 싶다. 그것까지 될 수도 있겠지만 20번, 100번 이렇게 너무 오버 초과하다 보면은 이게 효과 허용 범위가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는 참고해 주셔서 너무 많은 효과를 주고 되돌리기를 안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컨트롤 Z는 되돌리기, 이거를 컨트롤 시프트 Z는 이거는 너무 실수했다, 다시 되돌리고 싶다 하면은 되돌린 거를 취소하기, 컨트롤 시프트 Z입니다. 제 단축키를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께서 단축키를 이용해서 나중에 편집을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자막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여기 상단에 안녕하세요 하는데, 저는 지금 다시 선택 도구로 다시 돌아오고 여기 부분에 영상을 자막을 달았는데 지금 보라색이 보이지 않잖아요. 되게 조그맣게 보이기 때문에 플러스 키를 이용해서 확대를 해주시거나 Alt 키를 이용한 채로 마우스 휠을 조정을 하시면 되시는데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전 플러스 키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키로 확대해 가지고 이거를 저의 눈에도 보일 수 있게 축소 마이너스 축소한 상태에서도 보일 수 있게, 축소는 마이너스이니까 이건 참고해 주시고, 축소한 상태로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축소한 상태로 이걸 보고 싶기 때문에 좀 늘렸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이 영상 자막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자막 툴을 이용을 하시게 된다면은 여기 보이시면은 빨간색 선들이 나올 겁니다. 그렇게 여기에 딱 가운데 부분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안녕하세요. 또 다시 복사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Alt 누른 채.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바꿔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마우스로 두 번 클릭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정을 할 수 있고, 이제는 또다시 선택 도구로 이동하십니다. 그리고 또다시 Alt 키를 누른 채로 복사하겠습니다. 이제 안녕하세요. 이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됐고, 이제 반갑습니다를 복사했기 때문에 또다시 뒤에는 반갑습니다겠죠? 수고하셨습니다. 마우스 두 번 클릭을 했습니다. 저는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또다시 선택 도구, 그 다음에 똑같이 오른쪽으로 드래그, Alt를 누른 채로 오른쪽으로 드래그, 그 다음에 마우스 두 번을 클릭하고 영상 편집, 그 다음 또다시 선택 도구.
이렇게 해서 그냥 자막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방금 수고하셨습니다. 영상 편집. 그리고 이제 컷 편집하고 저희가 자막을 어떻게 쓰고 이렇게 복사 간단하게 배워봤는데, 이제는 이 영상들을 만든 거를 추출을, 영상을 이제 편집을 다 했으니까 최종적으로 영상을 내보내야 되는데, 이거 한번 어떻게 내보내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파일 선택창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내보내기가 있습니다. 내보내기에서 미디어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되게 갑자기 어렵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전혀 어려울 필요 없으시고, 보통 유튜브에 올릴 경우는 AVI 많이 보시죠? 근데 AVI는 너무 용량이 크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H.264로 충분히 가능하셔서 H.264로 해주시고요. 이렇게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사전 설정에서 이렇게 해서도 바로 그냥 내보내기 하셔도 되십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그냥 좀 유튜브에 맞게끔 하고 싶다. 여러분들이 어떤 사이즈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은 유튜브 1080 FHD 이거가 보통 가장 무난하기 때문에 이 상태로 해서 내보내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것만 기다려 주시면은 최종적으로 영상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출력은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곳에다가 해주셔도 되시고요. 저는 바탕화면에다가 따로 설정을 하시는데, 여러분께서는 바탕화면 말고 다른 데 하고 싶다 하시면은 따로 다른 데에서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보내기 하면은 최종적으로 영상이 완성이 되는 것이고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되게 잘못 건드렸다 하신다면은 만약 이거를 여러분께서 실수로, 일단 저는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 화면이 너무 다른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잘못 클릭을 하다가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아무런 화면이 나오지 않잖아요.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창 누른 채 작업 영역, 그 다음에 저장된 레이아웃 설정 하신다면은 이런 창이 뜨시게 되는데, 저는 프로젝트를 레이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프로젝트 파일만 따로 설정을 다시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까처럼 원상 복구가 되는 것이죠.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을 때 그 저장된 레이아웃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보통 편집을 하실 때 이 영상을 선택해서 미리 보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그냥 이거는 미리 보기용이니까 크게는 신경 안 쓰셔도 되시고, 이거를 보지 않은 채 그냥 메인 모니터로만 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만약 마우스를 두 번 눌렀는데 이런 게 갑자기 떴다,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냥 여기 바로 위에 보이는 효과 컨트롤 눌러주시면은 흔히 보던 설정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편집을 하실 때 영상을 선택을 했는데 갑자기 소리까지 선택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 영상을 쓰고 싶고 이 소리만 다 없애고 싶다 하실 때는 이 Shift 키만 누른 채로 선택을 하셔서 Delete 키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나만 선택이 된 채로 그것만 없앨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좀 없애주고 싶다, 두 개 선택됐네? 근데 나 하나만 선택하고 싶어 하면 Shift 키를 누르고 없애주시면 되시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마지막 영상 편집에 대해서 해봤는데요. 이거 되게 간단한 부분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렇게만 하셔도 영상 편집은 가능하지만 영상 편집은 계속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더 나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거 배우셔서 영상 편집을 한번 해보시고 더 부족한 게 있으시다고 하신다면은 계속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은 영상에 대해서 재미를 느낄까 이렇게 해서 고민해서 만들어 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